전자제품 사용 시 자주 겪는 배터리 방전 문제, 누구나 한 번쯤은 경험해보셨을 겁니다. 잘 작동하던 장치가 갑자기 멈추거나 전원이 꺼지면 참으로 불편하죠. 특히 중요한 순간에 그런 일이 발생하면 더욱 스트레스가 쌓입니다. 전자기기를 사용할 때마다 배터리 걱정을 하지 않기 위해 항상 여분의 배터리를 준비해둬야 한다는 것이 상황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해주는 최적의 선택이 바로 에너자이저 알카라인 AA 건전지입니다. 이 제품은 오래가는 성능으로 어떤 기기에서든지 신뢰할 수 있는 전력을 제공합니다. 또한 방전이 느리기 때문에 장기간 사용할 수 있어 확실한 안정성을 자랑합니다. 여러 기기에 호환 가능하여 언제 어디서나 필요할 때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무엇보다 열여덟 개가 들어있는 대용량 패키지를 구입하면 경제적으로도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리뷰수가 이만 이천칠백팔십이 개에 달하고 평균 별점 사 점 팔 점을 기록하고 있어 많은 사용자들이 그 효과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들은 여기서 다 해결됐다는 긍정적인 후기를 남기는 등 만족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특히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재구매율이 높다는 사실이 이를 뒷받침합니다. 배터리 문제로 고민했던 날들이 이제는 사라질 수 있습니다. 에너자이저 알카라인 AA 건전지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의 전자기기가 항상 최상의 성능을 발휘하도록 도와줄 것입니다.